부동산건설TV 뉴스입니다. 송파헬리오시티 상가가 사통팔달의 교통요충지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송파 헬리오시티는 지하철에서 아파트로 가는 동선에 상가를 지나게 돼 있어 만 세대 가까운 세대에 사 인 가족으로 사만 명에 가까운 아파트 입출입이 예상되며 폭발적인 상권형이 눈에 띕니다. 이 상업시설은 팔 호선 송파역과 직통으로 연결되고 가락시장역과 석촌역 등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오는 이천이십사 년 완공되는 위례신사선 가락시영역도 단지와 접해 있습니다. 여기에 가락시장, 석촌시장 등과 인접해 이곳을 찾는 고객들을 흡수할 수 있으며 인근의 가락초, 해누리중, 잠실여고 등 다수의 학교를 품고 있습니다. 한편 송파헬리오시티상가는 서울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하며 특히 이번 상가 분양에는 국내 대형 프로젝트 진행 경험이 풍부한 분양대행사 도우 씨앤디가 맡아 상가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개선사항, 프로모션, 임대케어 서비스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SK건설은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평동에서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 모터스 상업시설을 분양 중입니다. 수원 에스케이 브이원 모터스 상업시설은 칠천사백여 제곱미터 규모로 지상 일 층 총 쉰다섯 개 점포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상업시설이 위치한 평동은 비즈니스 수요가 많은 곳이지만 아직 대규모 상업시설이 없는 상태로 희소가치가 있습니다. 한편 친환경 스마트 기술로 관리해 관리비는 줄고 도시와 조화를 이룬 차별화된 설계로 채광과 미관을 고려한 배치, 예술적인 스카이라인과 함께 생태계 체험장 등 자연 친화적인 설계로 구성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건설티비였습니다.